안녕하세요. 한소망 온라인교회 허창윤 목사입니다. 대답은 패스, 패스, 패스. 너무하지 않습니까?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네, 이런 질문 들어왔네요. 교회 소그룹 모임에 누군가 끝내주게 귀한 와인을 한 병 가져왔는데 이럴 때 딱 한 잔만 먹으면 안 될까요?
No, no.
네, 안 됩니다. 안 되는 거 알고 질문하셨죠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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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사실 이런 질문하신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마도 여러 가지 마음에 갈등이 있겠지요. 성경 말씀에 보면 술 하면 떠오르는 이런 귀한 말씀이 있어요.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입니다. 술 취하지 말라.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. 솔직히 말하면 술 마신다고 구원받지 못하는 거 아닙니다. 술은 구원의 문제와는 사실 별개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던지는데 보면 한국교회 특별히 술, 담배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금주와 금연은 한국교회의 역사와 관련되어 있는 문제입니다. 1905년 을사보호조약이 체결된 이후에 기독교인들 중심으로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났었어요. 금주와 금연을 통해서 돈을 아껴서 이 나라의 국채를 갚아주겠다. 그런 운동이 시작되었었지요. 1907년 평양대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에도 이런 마음은 같이 갔었습니다. 그때에는 술과 담배뿐만 아니라요, 도박, 축첩의 잘못된 문화 이런 것들을 회개하는 시간을 참 많이 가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앞으로도 술 마시는 거나 또 담배 피는 것, 그 외 여러 가지 방탕한 생활들을 끊고 나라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자 그런 결단하고 살게 되었던 것이죠. 특별히 이제 1932년도에는 평양신학교에서 조선기독교 절제운동회라는 것을 조직했었습니다. 우리가 잘 아는 애국지사 조만식 선생님을 필두로 이런 운동이 시작되었었는데요. 주류, 연초, 아편, 창기, 악질, 폐습 이러한 해악을 제거하고 이 땅을 살리자 그런 취지의 운동이었지요. 오늘날 한국교회가 특별히 전 세계 교회 중에서 유독 금주와 금연을 강조하고 있는 데는 이런 한국교회의 귀한 믿음의 전통이 이어져 내려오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금주 금연을 떠올릴 때에 이런 한국교회의 귀한 전통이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요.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직도 금주나 금연이 어려우신 거 잘 이해합니다. 여러분, 그렇지만요, 아무리 그래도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술 마시는 거 너무하지 않습니까? 정말 마시고 싶으면 집에 가셔서 혼자 조용히 드세요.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